안녕하세요. 삼명통회 삼명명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삼명통회 해독 6권 258페이지에 있는 종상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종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따르는 의미이다. 그러 사용하는 길을 논하면 남편이 성왕하면 아내가 따르고 아내가 성왕하면 남편이 따른다. 관살은 남편이 되고 재성은 처가 되는데 부처 이름으로 차용하여 사람의 화복을 취하게 된다. 옥정에 이르기를 종한다면 기운이 완전하게 되어야 한다. 혹은 무리가 많아도 또한 종하게 된다 하였습니다. 사주를 보면 갑술, 정묘, 경신, 기묘가 됩니다. 일주가 경신으로서 절록의 주가 되었죠. 그리고 시지와 월지에 묘목이 있어요. 그리고 시간에 기토가 있고 연지에 술토가 있어서 인성도 그렇게 약하지는 않다고 하겠습니다. 관성은 정화가 되는데 술토에 뿌리를 두었어요. 그리고 편재 갑목이 연간에서 월지의 묘목, 시지의 묘목을 좌하여서 양인이 되죠. 갑목의 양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식상성은 신중에 임수가 있고 신은 수어 생지가 되죠. 오행강약 왕세는 이렇게 되는데 그를 봅시다. 일주가 경신금으로 자왕하고 절록된 주니까 강왕한 일간이 되죠. 묘월 묘시에 생하여 목이 극히 왕하니 처가 성왕하여 지아비가 종한다. 주는 처로 인하여 재물을 얻고 혹은 처가 재물을 얻은 것을 내가 취하게 된다. 처덕이 많다는 이야기죠. 이 사주에서 사주 최상을 장악한 오행십성은 목으로서 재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금일간이 재를 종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한 종상은 신약하여 의지할 곳이 없어서 종하는 것이 아니고 강한 세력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사주 최상을 장악한 세력이 그 사람의 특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재성이 왕하기 때문에 재성의 특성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니 재성에 종한다고 해도 다른 의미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가 많으면 관성이 왕하게 되거나 아니면 식상성이 왕하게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기세를 탈 때 보면은 이루는 게 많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대운을 보면은 20대, 30대에 4, 5미 관성으로 흘렀어요. 대운의 기운이 관살성으로 흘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가 관성으로 흐르는 사주가 되죠. 그리고 일간도 강합니다. 그러면 팔자가 좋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예시된 사주를 보겠습니다. 경신, 무인, 기유, 병인이 되는데 이 사주는 금에 속하는 식상성이 일지에 있고 연에 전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식상성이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지에 인목이 있고 월지에 또 인목이 있어서 관살성도 약하지 않죠. 그리고 시간의 병화가 인성이 되는데 자기 자리에 인목 생지를 좌하였고 월지에 또 생지를 좌하였어요. 그리고 재성은 연지어 신중어 임수, 즉 수어 생지가 있죠. 재성은 비교적 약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간 기토와 비경금은 무토가 있고 인중의 무토, 또 인중의 무토, 신중의 무토가 있어서 비경금도 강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심하게 허약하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여자 사주인데 식상성이 강하고 관살성이 강하고 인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주는 관살성과 식상성이 기역을 이루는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주 구조 형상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주가 되죠. 기일이 월시에 두 개의 인을 보았고 갑이 정관인데 곧 부가 왕하여 처가 종하는 상이다. 두 개의 인목이 시와 월에 있으니까 일지에 있는 유금과 현지에 있는 신금, 즉 금의 기세보다 더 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성이 왕하여 일간 기토가 종하는 그런 형상이 된 것입니다. 기명, 명을 버리고 종하는 것은 아니고 강한 세력을 그냥 따른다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경금이 갑목을 손상시키고자 하나 인은 병화의 장생으로 경을 제한다. 병화가 식상성을 제한다는 거죠. 병화 정인성이 생지를 좌하여 약하지 않으니까니 충분하게 상관성을 제할 수 있습니다. 갑은 유중의 신금이 정관이 되니 남편성이 관을 얻고 갑은 인근록에 의탁한다. 여기에서 남편성 정관을 가지고 이 정관의 동향으로서 남편의 능력을 추리하고 있죠. 기토일간의 정관은 갑목으로서 남편성이 되죠. 이 남편성이 인목을 좌하여서 즉 갑목의 근록이 두 개가 있죠. 그리고 남편성에 해당하는 관성은 금이 되죠. 금이 일지에 있고 또 연에 있어요. 그래서 남편의 관성에 속하는 벼슬도 튼실하다 할 수가 있고 또 남편성 갑목의 근록이 있으니 남편성도 역량이 있다고 한 것이죠. 그래서 남편이 귀하게 되어 3대의 봉작을 받은 부인이 되었다. 남편 덕을 톡톡하게 본 사주가 되는 거죠. 또 무건하면 일간의 뿌리가 없으면 종상이 되는데 여기서 이야기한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종격을 이야기한 거죠. 이 사주를 보면 을유, 임오, 갑신, 기사가 되는데 갑목이 의지할 곳이 없어 종토가 가능하다. 갑목일간이 일지에 뿌리를 박을 만한 지지가 없죠. 그래서 종토하게 되는 사주다. 아마도 각기 합을 하여서 종토가 가능하다고 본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 사주에서 토도 강하지만 관살성도 결코 약하지는 않죠. 물론 또 월령의 오화와 시지의 사화가 있으니 화토의 세력이 신금과 유금, 금의 세력보다 더 강하다고 할 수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기와 갑이 합을 하고 화토가 강하니 종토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합당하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의 사주는 경진, 을유, 을유, 경진인데 을목일간의 뿌리가 있기는 있죠. 진중의 을목에 뿌리를 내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는 모두 을목이 의지할 곳이 없어 금에 종하여 화하는 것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월경합하여 화한다는 거죠. 금으로 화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경술, 을유, 을유, 임오인데 금의 세력이 사주 최상을 완전하게 장악하였죠. 그리고 일간의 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술 합을 했고, 그래서 이 사주는 을겸합하여 화한 화격이라고 논할 수가 충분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글을 보면 게다가 경진, 경술은 납음도 금에 속하니 경진 주어 납음오행은 금이고 또 경술어 납음오행도 금이 되어서 금기가 더 힘을 얻게 된 그러한 사주에 해당해서 이 사주도 마찬가지도 이 사주도 경술이 납음오행이 되어서 금의 영향이 더 보강되어서 그렇게 되어서 모두 귀한 명이 된다고 하였습니다.